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철의 부식 하고 그 다음에 방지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져 있는데, 자, 먼저 여기서 보자. 철은 어찌됐건 자연 상태에서 산화철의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산화철이라는 것은 산소와 화합한 철이란 뜻이야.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얘가 Fe2O3 형태로 산소와 화합한 철 형태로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철에 있는데 얘가 어떻게 돼? 무엇의? 철의 재련. 철의 재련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되냐면 바로 순수한 철로, 순수한 상태로 만들어지는 것을 이제 우리는 재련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 철이 어떻게 되냐면 부식이 된다. 이라는 말의 뜻은 다시 이거를 보면 어떻게 돼? 산소하고 플러스 물과 반응한다. 그래서 이 철이 여기서 부식이 일어났다. 우리가 알고 있지만 녹이 쓴다라는 것은 산소와 물과 반응을 하여서 얘가 뭐 녹이 되는데, 거기서 이제 정확한 화학식을 보게 되면은 거기 써져 있나? 여기 녹이 되어지는데 여기 Fe2O에다가 3개 H2O 인데 실제로 산화철하고 비슷한 형태이긴 한데 요게 이제 녹이 되어지는 부분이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인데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는 무엇이 되어졌다? 부식이 일어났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거 여기서 근데 웃긴 건 말이야. 만약에 이 철이 어떻게 됐냐면 산소하고만 반응을 할 거예요. 즉 이 말의 뜻은 물은 없어. 그러면 녹이 잘 형성이 되지 않아요. 산소만 있다고 해서 녹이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로는 어떻게 얘가 물하고만 반응하고 산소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라고 할 때도 어때? 녹이 잘 형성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 이 단원이 무엇이냐면 산화환원 반응 단원이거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부식이 일어난다라는 말, 순수한 철인 이 아이가 어찌됐건 간에 지금 산소와 결합을 했죠. 그러면 이 철이 이 녹이 되기 위해선 얘는 무슨 반응한 거야?
산화 반응을 한 거가 맞죠? 산소를 얻었으니까. 여기까지는 됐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그 밑에 200페이지에 나와 있는 페이지 200페이지에 나와 있는 걸 한번 교통 정리를 한다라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를 보자. 가는 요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뭐라고 부르냐면 대조군이라고 그래요. 비교 대상물. 그래서 여기에서는 산소도 만나고 그 다음에 물도 만나요. 그러니까 녹이 굉장히 아주 좋은 상태가 되어지겠죠. 녹이 잘 쓰러져요 라고까지 됐어. 그런데 두 번째를 보시게 나를 보게 되면 지금 거기다 동그라미 제습제라는 말. 제습제가 뭐야? 물을 흡수하는 거죠. 그래서 물을 만나지 못하는 거야. 제습제가 다 빼앗아 가서. 그러니까 녹이 잘 쓸지 않는 것이고, 달을 보게 되면 기름에 끓는 물 동그라미, 기름하고 끓는 물에다가 동그라미 치면 아, 산소를 제거시키고 산소를 못 만나게 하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녹이 잘 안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마를 보게 되면 소금물이, 마가 아니라 마를 보게 되면 지금 여기가 소금물이죠. 이 소금물은 화학식으로 Na 플러스에 Cl 마이너스인데 얘를 우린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면 전해질이라는 말도 씁니다. 전해질. 그런데 얘가 무슨 기능을 하는데요? 라고 한다라면 여기서 지금 어찌됐건 산화 반응을 했다라는 말의 뜻은 얘가 전자를 어떻게 했다? 잃어버렸다라는 말도 같은 뜻으로 쓰일 수 있겠지. 산소를 얻는 건, 산소를 얻었다라는 건 전자를 잃었다라고 해도 되거든. 산화 반응에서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얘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하는 일이 뭐냐? 이 전해질이 하는 일이 바로 전자의 이동을 용이하게 해줘요. 아주 전자의 이동을 잘 흐를 수 있게 해줘서 얘를 잃어버리는데 잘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물질인 거야. 그러니까 녹이 당연히 잘 쓸 수밖에 없겠지. 까지 되어졌고, 한번 끊었다 다시 켤게요. 꺼주세요.